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시는 종목 온코닉테라퓨틱스 오늘 조정 나오고 있는데 저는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름다운 조정이란 이렇게 그렇죠. 직전 고점들이 있는데 요거를 돌파하고 직전 고점 라인을 지지받는 자리를 아름다운, 그렇죠. 이런 조정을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요런 거죠. 요런 거. 요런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밀릴 때 요렇게 직전 고점 라인을 지지받는 요 조정 라인은 아름다운 조정이다. 아름다운 구속이 아니라. 자, 그러면은 지우고, 제가 여기 계속 말씀드렸죠. 구름대 나가면은 이거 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직전 고점을 확실하게 넘겨야 된다. 그렇죠. 이거 확실하게 넘기고 지금 요때 확실하게 넘겼어요. 7월 15일에. 그 지금 조정 나오는 조정은 건전하고 아름다운 조정이다. 직전 고점, 직전 고점, 쌍봉이지만 60일 이평선 반등 나왔고, 그 다음에 구름대를 제가 깨지 말아야 된다. 구름대 지켜줬죠. 영상 모두 남아있다. 모두 남아있습니다. 자, 지금도 아름다운 조정이고 5일 이평선이 따라와서 내일 요 정도 올라올 거예요. 요 자리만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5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 그 다음에 직전 최고가 29,400원, 29,400원 종가상입니다. 종가상으로 깨지지 않으면 홀딩. 야, 이거는 좀 더 상방으로 볼 수 있고, 개인 연속 어제도 매도 나왔죠. 외국인 들어왔고, 오늘 아마 16시에 개인이 매도한 걸로 나올 겁니다. 좋아요, 구독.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즉흥적으로 온코닉테라퓨틱스ㅣ 직전 고점 두 개죠, 두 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돼 보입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정도. 세 개를 넘고 조정 받고 있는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3%, 아름다운 이까지는 <laughs> 대답 못하겠지. 오, 아름다운 조정으로 볼 수 있는 조건. <laughs> 그렇죠. 건전한 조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건강한 조정이다. 고점 돌파하고 눌림목 형성. 그렇죠. 직전 고점 돌파하고 눌림목 형성. 어찌 보면 매수 타이밍. <coughs> 이거는 뭐 나도 매수해야겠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거래량이 직전 고점 돌파하고 매물 소화한다면 이탈이 아닌 눌림목으로 해석 가능하다. 매수세가 살아있음을 암시한다. 거래량 감소 봅시다. 양봉 거래량 요만큼 되고, 음봉 거래량 적죠. 뭐 이때처럼 양봉 거래량이 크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근데 뭐 또 음봉 깨면 할 말 없습니다. 이때는 비중 줄여야 돼요. 저는 이거 5일 이평선 종가상 이탈하면 그냥 손절할 겁니다. 어디 갔어? 챗지피티 어디 갔어? 여기 있네요. 지지력이 있는 자리에서 멈춤. 뭐야 이거? 직전 고점 중 하나 또는 이평선 5일선 11선 근처 지지 이야, 제가 이야기했죠. 5일선 이야기했죠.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라면 하락 추세가 아니라 눌림 가능성이다. 반대로 주의해야 되는 건 조정폭이 5% 이상 확대되거나 오늘 저가가 마이너스 4.6%, 그렇죠. 조심도 해야 된다. 뭐 당연하죠. 원하시는 차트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분석 올려주시면은 구체적으로 분석한다 라는 겁니다. 봅시다. 이거 다 지우고 제가 낙서한 거 다 지우고, 자, 이렇게 차트만 잡았습니다. 이 차트 그대로 넣었어요. 업로드 해봅니다. 자, 뭐라고 씨부리는지 봅시다. 오, 직전 고점 3개인지 2개인지 제가 헷갈린다 그랬죠. 돌파 후 조정. 주요 고점들을 강한 양봉으로 뚫어낸 상태다. 좋아요 구독. 조정받고 있지만 여전히 고점 위에서 캔들 유지 중이다. 야, 제 이야기하고 똑같네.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정배열 5일선, 11선, 21선, 61선 정배열 들어가면 5일선, 11선 깨지지 않는 한 홀딩이라고 항상 씨부리고 있죠. 오케이. 구름대 이탈 없으면 홀딩. 결론은 버킹검인데, 뭐야 이거? 아름다운 조정. 이게 학습 능력이 있어가지고 아름다운 조정을 제가 표현한 건데 챗GPT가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아름다운 조정은 제 혼자만 쓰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아름다운 구속을 주식에 적용해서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 아무도 이런 말은 쓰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채널이 삭제돼 가지고 다시 만들어서 그렇지, 구독자 10,000명대 멤버십 회원들 있을 때 쓰던 말입니다.
오, 아무튼 신기합니다. 이 직전 고점을 3개로 잡았네요. 챗GPT는, 그쵸. 요거랑 요거, 매수 타이밍이에요. 매수 타이밍. 온코닉테라퓨틱스ㅣ, 제가, 저는 아직도 소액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보다 경험이, 깡통찬 경험이 많아서 걱정입니다. 걱정이다. 경험이 많다 뿐입니다. 저도 계속 공부 중이다 라는 거죠. 자, 온코닉테라퓨틱스 제가 매수했어요. 마이너스 0.33%, 요 꼬리 라인에서 매수했습니다. 요거 깨지지, 5일 이평선, 저는 5일 이평선 딱 봅니다. 그냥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까지 정배열. 물론 분할 매수할 수 있지만 저는 분할 매수 안 좋아해요. 그래서 딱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 여기는 홀딩이죠, 홀딩. 갖고 계신 분들 홀딩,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